안녕하세요. 쉐어드IT에서 글쓰고 방송하는 장도연입니다. 2023년 두 번째 달이 됐습니다. 작년보다 매서운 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이번 주에 회원분들의 주목을 받았던 많은 답변이 달렸던 주제와 질문들은 무엇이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으로 왔습니다. 최신 질문 순으로 등록된 질문들을 한번 정렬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설 연휴 이후에 많은 회원분들이 질문글을 등록해 주셨고요. VPN, 스토리지, 그리고 업계 전망에 관련된 의견을 구하는 질문들이 보이는데요. 제가 회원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네, 제목이 ERP DB에 불필요한 데이터는 삭제, 데이터 축적 유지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라는 제목이고요. 내용을 보면 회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ERP DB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데이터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제품 코드라고 하시면서 단종되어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제품 코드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데이터가 많아도 ERP 성능에 끼치는 영향은 거의 없으니까 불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데이터를 정리하면 DB 용량도 줄어들고 성능도 빨라지고 보기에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 계신데요. 요즘은 빅데이터 시대라 ERP에 데이터를 쌓아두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불필요한 데이터는 정리하는 것이 나을지 회원분들께 의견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답변들을 한번 볼까요? 가장 아래에 있는 답변부터 보면 먼저 탑 SK리님께서는 ERP마다 다르겠으나 아카이브, 퍼지 기능이 포함된 ERP도 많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여기서 아카이브는 자주 사용하지 않는 데이터를 별도의 공간으로 옮겨서 장기 보관하는 것을 말하고요. 퍼지는 담당자가 데이터를 먼저 확인하고 이건 삭제해도 되겠다 싶은 데이터들을 아카이브나 백업한 뒤에 데이터베이스에서 삭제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이어서 답변 내용을 계속 보겠습니다. 자, 사용하지 않는 데이터를 삭제하면 ERP 성능에 도움이 되나 DB 구조상 데이터 삭제 후 DB를 다시 구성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고 이 작업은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 유지보수 업체의 도움을 받을 것을 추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ERP의 데이터는 많은 모듈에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 삭제 전에 ERP 업체의 가이드를 반드시 받으라고 권고하고 계시네요. 다음 미생님의 답변을 보죠. 채택된 답변인데 ERP DB는 테이블 간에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정말 불필요한 데이터라는 확신이 들기 전에는 삭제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하시면서 ERP 사용자 측에서 만약에 좀 불편합니다 라고 이렇게 호소할 경우 삭제가 아니라 사용자 화면에서 아예 보이지 않게 비사용 처리, 즉 DB에는 남아있되 사용자가 보게 되는 화면 리스트에서 제거하는 조치를 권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미생님 회사에서는 근태 기록을 3년 정도 보관 후에 삭제를 한다고 하시고요. 이 데이터를 참조해서 딱히 뭔가를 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오랫동안 보관하지 않고 3년 주기로 삭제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삭제하려는 데이터, 즉 제품 코드가 삭제될 경우 과거 몇 년 전의 데이터를 추출할 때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삭제 전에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른 분들의 답변 내용도 대체로 비슷합니다. 제품 코드라는 것은 마스터 데이터, 즉 기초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와 연결되어 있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기에 특정 데이터 조회 시 제품 코드가 없어서 오류가 발생하거나 데이터를 추출해서 분석에 활용하는 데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고 하고 계시고요. 특히 빨간 신발님께서는 제품 코드는 반영구 보존이라며 데이터 용량도 얼마 되지 않기에 삭제도 티가 잘 안 나니까 그냥 보관할 것을 추천하고 계시고, DB에서 삭제하는 것은 로그성 데이터나 아니면 보유 기간이 만료된 개인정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전 직장에서 ERP에서 데이터를 추출해서 이리저리 다각도로 분석하는 작업을 많이 했었는데요. ERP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더라도 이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고유한 값, 즉 제품 코드와 같은 유니크한 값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 종류의 데이터를 하나로 통합해서 분석할 수 있거든요. 보통 ERP의 제품 모듈에서는 제품의 상세 정보를 알 수 있고요. 실적 모듈에서는 특정 기간의 영업 실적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기간의 제품별 영업 실적을 보다 상세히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 두 데이터를 연결을 해야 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데이터 간의 공통된 값이 필요하죠. 그게 제품 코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데이터를 조인, 즉 연결해서 하나의 또 다른 데이터로 추출한 다음 그 데이터를 엑셀로 분석하고 차트를 그리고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정리하면 ERP DB에 쌓이는 데이터들 중 제품 코드와 같이 마스터 데이터 성격이 강한 데이터들은 다른 종류의 데이터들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히 사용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과거 데이터 조회 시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삭제하지 않는 것을 권하고요. 이런 유형의 데이터는 용량도 크지 않고 ERP 성능에 끼치는 영향도 매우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놔둘 것을 권해드리고요. 정말 데이터를 삭제하고 싶다면 아예 DB에서 삭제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 화면에서만 숨김 처리를 하고 로그성 데이터나 이미 보유 기간이 만료된 개인정보와 같은 데이터들을 정책 기반으로 주기적으로 삭제해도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IT 담당자분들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가 ERP를 관리하는 겁니다. ERP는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시스템이니만큼 뭔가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시면 반드시 유지보수 업체나 ERP 제조사 담당자분들의 가이드를 받고 조치를 하실 것을 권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을 방문하셔서 질문글을 남기고 다른 회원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외에 업무 하시다가 뭔가 궁금한 게 생기셨다면 구글 검색해도 원하는 답변이 나오지 않고 어디 딱히 도움받을 곳이 없어서 막막하셨다면 괜찮습니다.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이 있으니까요. 벤더, 유지보수 파트너에 물어보기 꺼려질 때 나와 같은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궁금하실 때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핫한 질문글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